오늘 또 헤매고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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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아, 저기다 parking을 하고서.
참. 몇 바퀴째 돌고 있습니다. 저희 또.
아, 허리야. 뭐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저기서 캠핑도 할 수 있고 fishing도 할 수 있고.
Parking area가 많은데?
저희가 그거를 보는데 가서
그냥 가가지고 하면 될 것 같은데 parking을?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새로운 정보를 알았는데 information에 일하시는 분이 말씀하시기로는 1년에 65불만 내면은 여기 적혀있는 모든 곳에 parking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캠핑을 하려면 여기 이 사이트에 가가지고 또 연락을 하면 되는 거고요. 오늘 굉장히 좀 좋은 정보를 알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죠? 하여튼
<laughs> 여기 어딘가요?
<laughs> 예, 하여튼 뭐, 예.
Rainbow, 저희는 일단 Rainbow Sea Cave를 보러 왔습니다.
예, Rainbow Sea Cave를 보러 왔는데 오늘은 그 tide가, 그러니까 그 조수간만의 차죠. 예, 물 높이가 좀 높다고 거긴 좀 위험하다고 하네요. Hello.
The office up here? Yeah.
Yeah, office there.
Yeah, thanks.
그럼 일단 우리가 Snapper Point를 여기가 아까 그 아줌마가 괜찮다고 했는데,
네, 아까 전에 아니면 뭐 여기 가서 보고 여기 트레킹해서 가도 된다고 그것도 좋다고 이야기했고.
예, 이렇게 해서 하고 그다음에 여기도 좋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이쪽에 가서 예, Snapper Point를 갔다가 일단 가보죠.
네, 일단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그러면은 Snapper Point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출발! 네, 지금 물어봐야 돼, 모르면.
지금 위험해서 안 된대. 우리가 저기 들어가려고 했더니.
지금 tide가 좀 높기 때문에 저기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처음에 계획했던 Rainbow Sea Cave를 가려고 했는데 지금 물 높이가 너무 높아서 다음에 날짜를 잡고 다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호주 대자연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빡터뷰, 쇼터뷰, 빡코치와 함께하는 쇼터뷰 들어갑니다. 자, 오늘 기분이 어떻니? 회원님?
제가 올 때마다 이렇게 날씨가 좋네요.
<laughs>
그냥 뭐 이제는 뭐 카메라만 들이면 말을 하네요. <laughs> 처음엔 진짜 말하는 게 엄청 어색했는데 카메라만 들이면 말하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와, 저 물 퍼지는 거 봐.
근데 저기가 바로 그냥 해진가 봐요.
예, 예. 그 직원 말은 small cave가 여기고 물이 다 빠지면은 내려가서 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 내려가가지고 저기서 사진 찍는 것 같아.
저 외국인이 뭐 말만 하면 무조건 good입니다. 저는 <laughs> 그냥 good. Good.
저 외국인 아닌데요?
네.
그 외국인이시잖아요 지금.
Shut up, mate.
하시니까.
아, 바다 색깔 보이십니까, 회원님들? 미친 거 아니니? 물감 풀어놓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저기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바람도 좋고, 와, 저기서 서핑하면 진짜 뒤질 것 같은데요? 자, 말을 좀 품격 있게 해야 되는데 제가 품격을 타고나지 않아서 개소리만 지껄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높은 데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도 뭔가 포인트가 있는 것 같은데 도무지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 뭔가 루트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자, 계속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길이 있네요. 오늘 어떻게 회원님 다이빙 하십니까? 개소리죠. 호! 호! Holy shit, man. 와, 장난 아니네요. 강훈 씨, 여기 장난 아니야! 우리 2탄 찍어야지, 2탄! 강훈 씨! <laughs> 강훈 씨! 여기 개 무서워, 여기. 개쫄임, 개쫄임.
아유.
아, 너무, 너무
아니 앞으로 기울어진 느낌이야.
다리가 섰어, 지금.
오씨. 아니 이거 한 방.
왜 이렇게 웃기지? 자, 여기서 콘텐츠 다 뽑았습니다. 다음 촬영지로 이동. 뿅. 졸라 씨부려야지 그 중에 하나 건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존나게 씨부립니다. 저쪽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까요? 뿅. Come on!
아, 여기 바로 danger 있어요.
Come on, my man! 걸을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서 위험하지 않게 가고 있습니다. 와, 또 여기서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요. 일단은 안전이 먼저니까 죽긴 싫거든요. 바위들이 보이긴 보여요, 육안으로. 그게 높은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일단은 물이 좀 빠지고 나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좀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스케줄 잡아서 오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 상당히 좀 높은 편입니다. 와, 윤슬이 진짜 아름답네요. 이렇게 잘 이렇게 내려갈 수 있게끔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유튜브 회원님들도 이렇게 트레킹 하시고 이렇게 오죠. 와, 저기 지금 화면에 담을지 모르겠는데 제트스키 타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저기를 내려가고 싶은데 지금 어떻게 내려갈 방법이 없네요, 회원님들. 길이 없을까요? 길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신없이 사진만 찍다가 지금 이제 스내퍼 포인트를 촬영합니다. 여기가 진짜 조금 색깔이 되게 좋네. 와, 이렇게 저기 낚시하는 분들도 계시네요. 방금 한국 분들 어르신 두 분을 만났는데 감사하게도 파도가 오늘 되게 세다고 조심하라고 하시더라고요. 다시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 왠지 snapper point가 snapper가 잘 잡혀서 snapper point인 것 같은데? <laughs> 완전 그 Rainbow Sea Cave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해요.
느낌에, 그쵸? 다음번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위험한 곳이긴 한가 봐요. 그러니까 낚시를 하다가 뭐 파도도 세고 하다 보니까 빨려 들어가실 수 있죠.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출발! 잠깐. 네, 출발! 어, 뭐야? 어, 다시 한 번. 근데 그 자세 너무 좋은 것 같아. 내가 너무 아래로 간다.
자, 저희는 버디비치 근처에 티트리 룩아웃에 왔습니다. 이 버디비치도 상당히 좀 긴 beach 중에 하나네요. 와, 바닷소리가 들리는데 이 lookout이 잘 만들어져 있는 두둥탁.
너 해변도 일로 가면 있긴 있어.
자, 이제 음식을 먹기 시작합니다. 배고파 뒤지겠어요. 말도 안 나와요. 과일도 갖고 왔고요. Dirty Fry, bacon chips, Dirty Fry and American cheeseburger인데 패티가 다 탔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